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기도와 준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일을 이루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상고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누가 이루느냐? 기도하는 사람이 이루어 갑니다. 기도, 기도. 기도 안 하면요, 절대 아무 일도 할 수 없어요. 자기의 일만 합니다. 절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기도만, 진짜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만 하지 않습니다. 준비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준비하느냐 준비하지 않느냐, 무엇인가 장래를 위하여 준비하느냐 준비하지 않느냐, 열심을 다하여 준비하느냐 준비하지 않느냐를 가만히 보면 그 사람의 기도가 지금 하나님께 상달이 되고 있는 기도인지 아닌지가 다 드러나게 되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것을 항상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될 우리 믿음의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자녀들한테 가르쳐 줘야 돼요. 그냥 막 열심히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그 열심이 기도 가운데 나오는 거냐 아니면 그냥 내 열심이냐, 이거 항상 항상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가르쳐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같은 경우는 그렇게 기도와 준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그런 사람은 어떤 삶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는가가 본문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구절 한 구절씩 살펴보면서 우리가, 아, 우리가 우리의 심령에 이러한 자세를 새겨둘 줄로 믿습니다. 먼저 우리 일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어떤 내용이냐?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느헤미야를 통하여 실천하시기 위해, 이루시기 위해, 행하시기 위해 무엇이 시작이 되냐면 느헤미야와 왕의 대화가 시작이 됩니다. 느헤미야와 왕의 대화, 이게 시작이 됩니다. 먼저 우리 일 절부터 보시게 되면 일 절에서 이런 말씀이죠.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과 가지고 있었던 관계와 그가 왕에게 얻은 신뢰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 장에 나와 있는 내용은 유대인의 역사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의 역사 속에서 너무나 중요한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한 이, 이, 이 역사가 어떻게 시작이 되느냐, 이 대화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이 대화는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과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었느냐에 기반하고 있죠. 술 맡은 관원으로서 느헤미야가 한 일은 당연히 왕이 마시는 모든 음료를 확인하는 것뿐만 아니라, 술만 확인하는 게 아니라 모든 음료를 확인하는 것뿐만 아니라 왕이 먹는 모든 음식까지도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그 안에 뭐가 들어갔느냐? 암살을 위한 독이 들어갔느냐 그렇지 않느냐부터 시작해서 왕이 좋아하는 음식이 무엇이냐, 왕이 원하는 음식이 뭐냐, 이런 것을 다 꿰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왕이 식사하는 자리에 항상 배석해야 됐어요. 항상 왕이 식사를 할 때는 그 자리에 배석해서 왕과 함께 식사하였고, 그리고 왕과 대화를 나누며 왕의 통치를 비롯한 제국 전반에 대한 일을 상의할 정도로 박학다식했어야 됐어요. 무엇보다도 왕에게 신뢰를 얻지 못하면 그 자리에 올라갈 수 없겠죠. 절대로 올라갈 수 없는 자리입니다. 왕의 신뢰를 얻지 못하면 절대로 할 수 없는 자리. 제국 전역에 대하여, 왕국 전역에 대하여 지식을, 깊이 있는 지식을 가지고 있지 못하면 왕과 대화할 수 없죠. 왕이 뭘 물어봤는데 우물쭈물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느헤미야가 가지고 있었던 이 왕과의 신뢰 관계는 오늘 본문에 기록된 중요한 대화를 가능하게 한 요소였다는 것입니다. 네, 이 신뢰 관계 참 중요합니다. 여기 보십시오. 이 느헤미야가 분명히, 느헤미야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아닥사스다는 누구입니까? 이 유대인들이 포로로 끌려간 나라의 왕이었어요. 이방인 중에 이방인이었습니다. 하나님 섬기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과 깊은 신뢰관계 안으로 들어가죠. 느헤미야에게 이 아닥사스다의 우상숭배 요소가 조금도 침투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가 이 아닥사스다 왕과 가지고 있었던 이 관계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가지고 있어야 될 관계입니다. 누구와? 불신자들과. 그렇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신실해야 되겠죠. 정직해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성실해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절과 삼 절 말씀 같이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절과 삼 절. 느헤미야의 수심, 염려, 걱정, 괴로움을 누가 알아챕니까? 아닥사스다 왕이 알아챕니다. 이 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여러분, 왕을 이, 이, 이 왕을 섬기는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 자신의 개인적인 감정을 드러낸다는 것은 매우 무례한 일이었어요. 위험한 일이죠. 왕 앞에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니까 그, 그가 크게 두려워했다라고 얘기해요. 그렇죠? 왕이 자기의 근심을 깨닫고 그 근심 어린 표정으로 하고 있는 것을 왕에게 발각되었던 사실 때문에 이 절 마지막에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라고 얘기합니다.
예, 자신의 개인적인 감정 상태를 왕 앞에서 드러낸 것을 크게 두려워했어요. 그렇습니다. 동시에 우리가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느헤미야의 얼굴 표정을 보고 느헤미야의 감정 상태를 알아볼 정도로 아닥사스다는 누구에게 관심이 있었다? 느헤미야에게 깊이 관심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어떻게 왕 앞에서 그렇게 그따위 표정을 하고 있느냐라고도 따질 수 있지만은 그렇지 않고 느헤미야를 아꼈던 것입니다. 다니엘도 그런 것이죠. 다니엘을 다리오가 아끼잖아요. 그렇죠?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을 아끼잖아요. 그렇죠? 이와 같이 동일하게 이 느헤미야를 아닥사스다 왕이 아낍니다. 또 아하수에로 왕 크세르크스 또 누구를 아낍니까? 에스더를 아끼잖아요. 크세르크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포악한 왕이라고 이 역사 속에 남아있거든요. 아하수에로. 근데 참 신비하게도 이 포로기에 기록된 성경을 가만히 보게 되면 그 이 하나님의 사람 유대인들을 이방 왕들이 너무 좋아해 줬어요. 심지어 예레미야조차도 그랬습니다. 예레미야조차도 이 에, 누구입니까? 느부사라단 사령관이 살려주려고 그랬어요. 왕의 명령을 따라. 왜 그랬을까? 신실함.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사람의 신실함, 성실함, 정직함. 이건 매력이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본문으로 돌아와서 여러분, 그렇게 크게 두려워했다라는 이 모습이 있지만은 동시에 동시에 느헤미야는 왕이 묻는 말에 거짓 없이 답변합니다. 삼 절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 하니. 여러분, 역설적으로 그가 이렇게 자신의 걱정과 염려의 원인을 있는 그대로 왕에게 이야기한 것 때문에 자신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한 내용이 응답이 되기 시작합니다. 이 역설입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실현되는 계기가 됩니다. 자기가 너무 마음속에 근심이 있고 걱정이 있고 괴로움이죠. 괴로움. 자기 민족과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약속하여 주신 그 약속의 땅에 대한 그 괴로운 마음이 얼굴로 드러나게 되고 그것을 이방 왕이 발견하여 물어봤을 때에 크게 두려웠지만은 있는 그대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포로로 끌려온 주제에 그 자기가 떠나온, 억지로 떠나 나온 장소를 걱정하고 염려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포로로 끌어온 사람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할까요? 건방지다고 생각하겠죠.
큰일 날 일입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그것을 정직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오히려 자신이 그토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던 일이 실현되는 시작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자신의 일로 삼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기도로 지속하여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신자들에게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식과 전혀 예상하지 못하였던 관계와 그러한 상황을 통하여 그 일이 진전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하나님, 나의 일이 하나님의 일이 되게 하시옵시고 하나님의 일이 나의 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내 자녀의 일이 내 자녀와 나의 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것 자체가 본래 하나님의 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너무너무 중요한 삶의 자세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꾸준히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그 일이 확 진전되게 하십니다. 지금 느헤미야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왕 앞에서 근심 어린 표정하고 있다 깜짝 놀랐는데 오히려 그것이 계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 본문 보고자 하는데요. 사 절에서부터 구 절. 그래서 이러한 아, 이 느헤미야의 그 걱정의 근심의 괴로움의 근원을 듣게 된 왕이 물어봅니다. 느헤미야가 원하는 것이 이 무엇인지를 아닥사스다 왕이 물어보죠. 느헤미야가 가슴속에 품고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능력을 가진 사람은 천상에 계신 하나님 외에는 이제 누가 가지고 있는 겁니까? 아닥사스다 왕이에요. 천상에 계신 하나님을 제외해놓고서는 이 느헤미야의 가슴속에 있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아닥사스다 왕이었어요. 근데 지금 그 사람인 느헤미야에게 무엇을 물어봅니까? 너의 소원이 뭐냐? 너의 근심과 걱정을 해결할 방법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게 됐다는 것이, 물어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지금 사 절에, 아, 사 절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이 부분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지만 참 중요합니다. 묵도하고. 예. 왕의 질문을 받자마자 본능적으로 느헤미야 한 일이 무엇이냐? 묵도였어요. 기도의 기도. 본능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게 영의 본능으로 느헤미야가 살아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기도의 본능으로 느헤미야가 살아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사건이 팍 터지게 되면은 그냥 우리의 생각이 와다다닥 나와버리고 또는 우리의 감정이 와다닥 나와버리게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느헤미야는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근데 진짜 그래요. 기도의 이 본능으로 살아가시는 분들 보면은 이게 그냥 기도가 바로 나옵니다. 평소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이 기도는 여러 가지 의미를 내포하고 있겠지만 당연히 그러겠지요. 그렇지만 이 대화가 자신이 그토록 하나님께 간구하던 내용에 대한 응답이며 동시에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기를 바라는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이 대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쭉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걸 읽다 보니까 일이 어떻게 진행되고 우리 알고 있지만은 그 당시에는 느헤미야 입장에서는 이게 어떻게 진행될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왕이 나를 책잡기 위해서 물어보는 건지 아니면 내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서 물어보는 건지 느헤미야 입장에서는 알 수 없는 것이죠. 그죠? 왕이 묻기 때문에 늘 그래왔듯이 숨기지 않고 정직하게 신실하게 성실하게 살아왔던 그 자세 그대로 다 꺼내놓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꺼내놓기 바로 직전에 뭐냐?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러한 기도의 자세는 평소에 이렇게 기도하지 않으면 가질 수 없는 기도의 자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새벽에 나와 기도하고 또 날에 또 시간과 장소를 정하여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능적으로 기도가 튀어나올 수 있기를, 있기를 위하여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왕의 그러한 질문을 받고 대답하는 모습이 오 절에서부터 구 절, 사 절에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 이거 성령의 나타남을 위해 기도한 것이죠. 고린도전서 이 장식으로 얘기한다면 성령의 나타나심을 위하여 기도한 겁니다. 그 순간, 그 순간 기도했는데 성령께서 나타나 역사하시죠. 왜 그랬을까요? 평소에, 평소에 느헤미야가 성령과 깊이 동행하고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오 절에서 또 구 절 보시게 되면 매우 자세하게 자신의 소원을 왕에게 느헤미야가 이야기합니다. 가장 먼저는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죠? 오 절에 그렇게 나오죠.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가장 중요한 일, 그 이 느헤미야가 하고자 하는 일의 가장 핵심적인 일, 성, 성벽 재건입니다. 예루살렘 성 재건이죠. 가장 먼저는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는 것을 말하고 이후에는 얼마나 기간이 걸릴지를 언급합니다. 얼마나 기간이 걸릴지를 언급합니다. 끝부분에는 이 모든 공사를 위한 건축 자재 조달을 왕에게 요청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팔 절에 가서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팔 절, 우리 팔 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팔 절 시작. 또 왕의 삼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옷을 재목을 내게 주소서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여러분 팔 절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선한 손이 그를 도우심으로 왕이 그 모든 일을 그 자리에서 밥 먹다 말고 <laughs> 밥 먹다 말고 왕이 그냥 이 얼마나 걸렸을까요? 십 분도 안, 안 됐겠죠? 십 분, 십오 분? 예. 그냥 그냥 그대로 끝나버렸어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이죠. 뿐만 아니라 구절을 보니까 아닥사스다 왕은 군대 장관과 군 병력을 느헤미야와 함께 보내면서 유다 예루살렘 지역 총독들에게 왕의 조서를 전달하게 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신실하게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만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 느헤미야가 잘잘잘잘 읊어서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당연히 먼저는 성령의 나타나심 때문이지만 동시에 동시에 내가, 왜냐면 이거는 상상 속의 일이겠죠. 포로로 끌려온 자가 이 자신을 포로로 끌어온 자들에게 그, 그들이 무너뜨린 성벽 재건을 허락받는다는 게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왜? 기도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일이니까. 그걸 자세하게 준비한 겁니다. 그 잘잘잘잘 얘기하는 내용을 보십시오. 평소에 느헤미야가 고민하고 준비하고 상의하고 공부해 놓지 않으면 절대 대답할 수 없는 내용이에요. 심지어 나중에는 이 마지막에 뭐까지 얘기합니까? 왕의 명령을 따라 왕의 삼림 관리자에게 이 목재를 비롯한 건축 자재의 제공까지 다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미리 미리 느헤미야가 자세하게 준비해 놓지 않으면 절대 대답할 수 없는 내용이었어요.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말 신실하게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그리고 자세하게 자신이 해야 할 일에 관하여 철저하게 준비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철저히 신실하게 한다는 것이, 시간 낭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허송세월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자세는 모든 믿는 자들에게 있어야 하지만 반복하여 말씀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젊은 세대들, 청년들이 가지고 있어야 될 자세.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이, 이거 꼭 알아보시라고, 이거 꼭 해보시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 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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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겁니다. 기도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하라고 계속 잔소리 여러분들에게 하는 겁니다. 죄송합니다만 계속해야 돼요. 계속. 미리미리 미래를 준비하고 지금부터 준비해 나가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시대가 빨리빨리 지나가고 있어요. 금방금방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때 어 하다 보면 그냥 내 인생 내 거 내일 하다가 끝나버립니다. 근데 우리 그럴 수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나의 일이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의 일이 나의 일이 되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하나라도 주님께 더 아름다운 열매를 올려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열심히, 그래서 제가 우리 아이들도 한 달에 한두 번씩 이렇게 만나서 얘기해보고 점검하고 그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도만 하는 게 아닙니다. 기도한 만큼 신실하게 구체적으로 철저하게 오늘 하루를 쳐서 복종시켜서 오늘 힘들지만 내일을 위하여, 그렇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타나 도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도 그냥 뭐 기도만 아무것도 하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하나님 알아 도와주, 천만의 말씀, 절대 하나님 그런 사람 돕지 않으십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기도하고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것을, 느헤미야가 뭘 할 수 있겠어요? 왕의 술 맡은 관원이지만은 어떻게 포로가 포로로 끌어온 사람들에게 그 자기 고향을 회복시켜달라는 얘기를 어떻게 하겠냐 이 말이에요. 말이 안 되는 일이란 말이에요. 근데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말이 안 되는 것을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이제 십 절, 마지막 십 절 중요합니다. 십 절. 느헤미야를 방해할 대적들이 등장합니다. 십 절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의 재건을 원치 않았던 이방 민족들로서 대표적으로 이 산발랏과 도비야가 있었습니다. 느헤미야가 기도로 왕의 도움과 지지를 받았으나 사실 그것은 이제 무엇에 불과하다? 시작에 불과하다. 시작에 불과했으며 그가 기도와 성실함과 담대함으로 뛰어넘어야 할 장애물들이 다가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일을 자신의 일로 삼은 자들의 숙명이에요. 숙명. 피할 수 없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공부를 하거나 일을 하거나 무엇인가 열심히 준비하거나 스스로를 만들어가는 이 과정 가운데 원수들은 반드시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왜? 내가 그 일을 하나님의 일로 만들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와 신실한 성실한 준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기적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기적이 나타나요. 또 기적뿐만 아니라 삶, 삶 속에서 세밀한 손길로 도우시는, 이루시는, 행하시는 하나님의 손이 나타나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역사에 쓰임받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